내가 좀 잘하는 모습을 좀 이렇게 좀 열심히 좀 하고 싶어. 안 따라주는 해가 있어요. 그런데 올해 같은 건 좀 따라주는 해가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들, 에너지들을 마음껏 한번 발휘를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021년 우리 상반기 범띠분들의 금전운입니다.
범띠 대박이에요.
대박이요?
범띠 분들이 올해부터 이제 조금 이제 슬슬 풀려나가기는 시작하는 운이에요.
네.
일단은 뭐 나라의 운기도 중요하고 세계 운기도 중요하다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일단 개인적인 운기는 그 범띠들이 다 대기라는 편에 속하거든요. 근데 무인생들이, 이 24살 무인생들이 뭐 금전이 있다 그러면 얼마나 있겠어요.
네.
근데 금전운보다는 좀 돈 사고 안 쳤으면 좋겠어. 이게 일이 잘 풀리거나 운이 좋으면은 일거리들이 많이 생길 수 있고요. 사사건건 그냥 놀거리, 볼거리, 들을거리 우르르 몰려다니거나 아니면 사건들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왜냐 돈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죠? 돈을 쓰게 돼 있잖아요.
네.
좀 약간 돈을 막 쓰는 거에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그러나 약간 좀 이렇게 주저하거나 아니면 망설이는 인들, 공부를 하거나 공부가 모자르거나 스펙을 좀 쌓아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좀 받쳐준 운이 되니까 마음을 잡고 내 스펙을 좀 쌓는데 신경을 쓰는 한 해가 되면 어떨까 싶어요. 24살 분들. 그리고 36 병인생들은 남자고 여자고 되게 좋아요.
진짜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남자고 여자고 되게 대길해요. 대길해서 과감히 밀어붙이고, 연애든 아니면 뭐 회사적인 문제든 아니면 약간 주저하거나 망설였던 어떤 성격 개조들, 나를 좀 누구한테 뭐 회사한테 좀 알리고 싶어. 내가 좀 잘하는 모습을 좀 이렇게 좀 열심히 좀 하고 싶어. 안 따라주는 해가 있어요. 그런데 올해 같은 건 좀 따라주는 해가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들, 에너지들을 마음껏 한번 발휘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누가 알아주고, 그다음에 주위의 도움을 받고, 아, 저 사람 저랬어 하고 새로운 모습 발견할 수도 있고, 내 스스로도 그런 모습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발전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기 때문에 결혼운, 경제적인 거, 그 다음에 연애운, 그 다음에 무슨 뭐 취직, 또 뭐 변동, 전환, 이런 분들에서 여러 가지로, 왜냐면 과감하게 그냥 밀어붙여라. 밀어붙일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조금 내년에 약간 주춤한 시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올해 그냥 시작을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8 갑인생들, 여자분들이고 남자분들이고 어쨌든 운은 다 괜찮은 편에 들어와요. 그래서 주저하는 일보다는, 왜냐면 올해 승진수도 들어와요. 그러니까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또 예를 들어서 귀인이 따라주거나 당분간은 어쨌든 간에 이 갑인생 그 범띠들이 내년에 나빠지고 뭐 2, 3년이 나빠지고 이런 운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그냥 앞으로 좀 대결하게 좀 따라주는 그렇게 썩 뭐 악재가 겹혀나 이런 운은 아니기 때문에 과감하게 좀 무리해서 시작하거나 무리해서 뭐 문서를 잡아도 되고 무리해서 어떤 결정을 내려서 약간 금전을 무리하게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뭐 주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왜냐면 과감하게 시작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임인생의 60살 분들이 약간 왜냐면 이제 60을 바라보는 나이가 신체적으로 왜냐면 되게 침체기나 아니면 슬럼프에 좀 빠질 수는 있어요. 건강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묵지근하게 온열 장마철에 습기 차는 것처럼 몸이 묵지근하게 아프거나 뜻하지 않게 그냥 우울감이 들거나 짜증이 나거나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뜻하지 않는 자식 걱정이라든지 아랫사람이라서 걱정수가 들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특히 여자분들은 어머니들은 조금 몸 관리를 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 간의 돈거래 같은 거, 그리고 뭐 친구 따라 뭐 주식을 산다, 친구 따라 뭐 어디에 투자를 한다, 여러 사람끼리 우르르 몰려서 어떤 그 뭐 분할 투자해서 같이 뭐 되도록 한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왜냐면 조심하면서 확실하게 그냥 기분상에 따라서 어떤 돌파구를 찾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슬기롭게 올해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건강만 조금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상반기 우리 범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사실은 저도 범띠거든요, 선생님. <laughs> 네, 선생님 말씀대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도.
좋을 거예요, 올해부터. 한번 이것저것 궁리를 한번 해봐요. <laughs>
<laughs> 자, 다음 시간에도 또 도움이 되거나 지금 재미있는 컨텐츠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